그 다음에 F하고 J까지 보겠습니다. F는 F 발음입니다. 조금 빨리 할게요. 그래서 F, F, 그 다음에 I는 E 발음이 납니다. SH는 she 발음, she. S는 S 발음 나지만 SH가 붙으면 she 발음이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P가 이 자리에 들어가서 fish. Flower는 꽃인데 F, F가 F 발음 나고 L이 리을 발음 나고 OW가 아우 발음 난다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ER에서 R, flower, 풀, 풀, 여기는 리을이 여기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죠. 풀, 풀. 그 다음 여기 또 중복으로 들어갑니다. 앞뒤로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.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앞뒤로 flow, 우어가 붙어서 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푸, 푸 발음 나고 요때 오는 우 발음 납니다. 오가 우 발음, 아까 book도 우 발음 났죠. 그 다음에 T, 푸우트. 그래서 이게 좀 빨리 하면은 여기 앞으로 들어가서 P가 O 자리에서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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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이라 뜻입니다. 그 다음에 G는 그 발음이 납니다. 그. G가 그 발음 나고 IR, I가 어 발음 나고 RL이 리을 발음 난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G, 기역이 어 발음 뒤에 들어가고 리을이 어 밑으로 들어가서 걸 이렇게. 그 다음에 goat 염소는 G에 OA가 O 발음 난다 보시면 되고요. T는 T 발음 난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goat 염소, goat, goat, goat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. G는 그, 리을은 L은 리얼, A는 에, SS는 스, 그래서 glass. H는 히응, 우리말 흐 발음 난다 보시면 돼요. 흐형, 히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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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, 히응, 흐에다가 A는 에 발음 나고 N, 니은 발음 나고 D는 디귿 발음 납니다. 그래서 요 한글로는 히응이죠. 히응. 흐가 에하고 합쳐져서 해, 해가 되고요. 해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니은이 요 밑으로 들어오고 드 해서 hand. 역시.
흐에다가 N은 에 발음 나고 T는 트 발음 나서 요게 요렇게 들어가서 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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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t. 티귿이나 시귿이나 상관없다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H, 닭을 뜻하는 hen, H, 히읗, 흐에다가 에, E도 에 발음 난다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니은은 N, hen. 그 다음 I는 E 발음 납니다. E, E, E 발음 날 때도 있고 I 발음 날 때도 있어요. 여기는 ice 할 때는 우리가 얼음이랄 때는 I 발음 나죠. I. 그 다음에 CE는 S 발음 납니다. 그래서 ice. 그 다음 이때 ink 할 때는 여기는 I는 E 발음 납니다. 그리고 여기 N, N이 그냥 이응, 응 발음 난다 보시면 돼요. ink. 그 다음에 이때도 다리미를 뜻하는 I에다가 르, 리을, R은 리을 발음이 나죠. 그 다음에 ON은 on 발음 나온다 보시면 돼요. on이 아니고 on, on, on 발음. 그래서 iron, 요게 리을이 일로 들어가서 ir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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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ron. 그래서 I는 E 발음 날 때도 있고 I 발음 날 때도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Iron, iron, iron. J, 그 다음에 J는 Z 발음, Z. J는 Z, U. 여기 U는 U 발음 날 때도 있고 O 발음 날 때도 J는 U 발음 나고 ICE는 S, 주스, CE가 S 발음 난다 봅니다. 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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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스. 그 다음에 J는 Z 발음 나고 A는 E 발음 나고 M은 미음 발음 나서 jam. 얘가 이렇게 들어가죠. 요 자리에 J. 얘가 밑으로 들어와서 jam. 그 다음에 지은. 그 다음에 U 발음 나고 있고 U가 O 발음 날 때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이때는 O 발음 납니다. 그 다음에 M은 미음, P는 프 발음. 그래서 여기가 여기로 들어가서 점, 미음이 일로 들어와서 점프.